여러분, 안녕하세요. 꼬미 쌤이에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명사 치고를 사용해서 그 명사의 경우 예외 없이 모두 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방법을 배워봤어요. 오늘은 치고의 다른 의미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모델은 보통 키가 커요. 그런데 이 사람은 모델이지만 키가 크지 않아요. 이 사람은 모델치고 키가 작아요. 모델은 키가 큰 것이 일반적인데 이 사람은 예외적으로 키가 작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떡볶이 좋아해요? 떡볶이는 보통 매워요. 하지만 이 떡볶이는 보통 떡볶이에 비해 맵지 않아요. 이 떡볶이는 떡볶이치고 맵지 않아요. 떡볶이는 일반적으로 매운데 이 떡볶이는 예외적으로 맵지 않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 떡볶이는 일반적인 떡볶이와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한국어를 배운 지 얼마나 됐어요? 제 친구는 한국어를 배운 지 6개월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국어를 배운 지 6개월밖에 안 된 외국인이 한국어를 잘할까요? 일반적으로 한국어를 배운 지 6개월밖에 안 된 외국인이 한국어를 잘하는 건 어려워요. 하지만 제 친구는 예외예요. 조금 달라요. 제 친구는 한국어를 배운 지 6개월밖에 안 된 사람치고 한국어를 잘해요. 여러분, 오늘 배우는 치고의 의미를 이해하셨나요? 명사 치고를 사용해서 그 명사 중에서 예외이다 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어요. 앞에 있는 명사에 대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과 뒤의 내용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해요. 전에 배운 치고하고는 의미가 조금 다르죠? 여러분, 어린아이의 특징에 대해 생각해 볼까요? 어린아이는 어때요? 어린아이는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게 보통 어린아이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는 보통 어린아이와 달라요. 어린아이치고 생각이 깊어요.
어린아이치고 생각이 깊어요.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보통 어린아이와 달라요. 여러분, 한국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은 한국 사람들이 뭐든지 빨리빨리 하려고 해요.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해요. 하지만 제 친구는 달라요. 한국 사람치고 성격이 급하지 않아요. 한국 사람치고 성격이 급하지 않아요. 이렇게 명사 치고를 사용해 예외적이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어요. 전에 배운 치고에서는 부정문, 이중부정문, 수사 의문문을 사용해야 된다고 배웠죠? 하지만 오늘 배우는 치고는 달라요. 치고 뒤에 문장에 긍정문과 부정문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제 친구는 한국어를 배운 지 6개월밖에 안 된 사람치고 한국어를 잘해요. 제 친구는 한국 사람치고 성격이 급하지 않아요. 이렇게 예외를 나타내는 치고에서는 뒤 문장의 긍정문과 부정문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고를 치고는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어요. 치고는으로 바꿔서 말하면 예외라는 것을 더 강조하는 의미가 됩니다. 어린아이치고 생각이 깊어요. 어린아이 치고는 생각이 깊어요. 이때 의미는 같지만 치고는 사용하면 예외라는 것을 더 강조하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대화에서 이 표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같이 들어볼게요. 희영 씨, 이 빵 한번 드셔보세요.
무슨 빵이에요? 샀어요?
아니요. 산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정말요? 빵을 직접 만들었다고요?
네, 어제부터 배우기 시작했어요. 요즘 직장인치고 취미생활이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취미로 빵 만드는 걸 배우기 시작했어요.
진짜요? 그런데 빵이 정말 맛있어 보여요. 어제 처음 받는 것 치고 정말 잘 만들었네요.
맛있어 보인다니 다행이네요. 다음에도 또 갖다 줄게요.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여러분, 오늘은 명사 치고를 사용해서 예외를 나타내는 방법을 배워봤어요.
치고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아이치고 아이스크림을 안 좋아하는 아이가 없어요. 예외 없이 모두를 의미합니다. 이 사람은 모델치고 키가 작아요. 예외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 의미는 문맥을 통해 구별할 수 있어요. 여러 문장들을 만들어 보면서 연습해 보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